아니 제가 잠깐 네이버를 봤는데 네이버에서 그 섞어 먹으면 위험한 채소가 몇 개 있대요.
그런 거 없어요. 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기분 좋게 왼쪽 먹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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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가위바위보 왼쪽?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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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오케이. 멋지다, 잘생겼다, 중력, 중력, 바꾸지 말랬는데 왼쪽에 벌칙김밥 있었는데 그걸 죽어라 먹겠다고 가위바위보도 하고.
중력.
저만, 저만 살면 돼요. 예, 일로와, 얘들아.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저거 김밥 하나 먹게 하자.
갑시다.
갈까?
예!
간다. 자, 가위바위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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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시요. 흑기사.
아니, 제가 먹으면은
아니, 먹을래, 그냥. 닥쳐, 그냥 먹을 거야.
흑기사.
먹을 거라고! 먹을 거라고! 먹을 거라고! 벗어! 자, 여러분들, 무한 콘텐츠 개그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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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죄인을 고맙구나!
아니, 아니, 그래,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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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야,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
이거는 이, 입에 씹는 감이 있고.
힘내라 힘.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야, 진짜 죽어, 저거.
가위!
먹을 거라고! 벗어! 왜냐? 저기만 보여주지 마, 여기만.
따라다라따. 아, 나.
뒤쪽 부분만 보여주면 돼.
아, 여기만 보여줘.
안고 싶어. 저게 안다.
자, 일단은 게임을 두 번 할 거니까 일단.
넌 안고 싶다고.